우리는 매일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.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꼭 이렇게 말하곤 하죠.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. 조금만 더 용기 냈으면 어땠을까? 왜 그 말을 못했을까? 오늘은 후회하지 않기 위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세 가지 작은 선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일. 하고 싶은 말은 그때 해두기. 다음에 얘기하지 뭐. 지금은 타이밍이 좀 애매하니까. 이렇게 미루다 보면 그 다음은 오지 않습니다. 감사해, 고마웠어, 미안해. 이런 말은 생각났을 때 바로 해두는 게 맞습니다. 후회는 대부분 말하지 않은 데서 시작되니까요. 너무 오래 고민하지 않기. 우리는 선택을 앞두고 늘 완벽한 답을 찾으려 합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보면 대부분의 후회는 틀린 선택 때문이 아니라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데서 옵니다. 망설이다 놓친 기회는 한 번쯤 시도했더라면 어땠을지 계속 마음에 남거든요. 삼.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하루를 쓰기. 하루 이십사 시간, 그중 십 분이라도 진짜 내가 원하는 일에 써보세요. 글을 쓰든 산책을 하든 그냥 좋아하는 음악을 듣든 작은 시간을 나답게 쓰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잘 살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완벽하게 사는 사람은 없지만 후회를 덜하며 사는 사람은 있습니다. 그 사람들은 거창한 걸 한 게 아니라 그저 해야 할 말을 하고 고민을 줄이고 자기 시간을 조금이라도 자기를 위해 썼을 뿐입니다. 오늘 하루 작은 선택 하나만 나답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좋아요와 구독은 후회 없는 당신의 선택일지도 모릅니다.